Good morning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 일찍부터 병원에 갔다 왔어요. 정기적으로 체크해야 될 게 있어서 갔다가 이제 집에 가는 길입니다. <clears throat> 목소리가 아직도 안 돌아왔네요. 일단은 집에 들어가는 길인데 어디를 좀 들릴까 하다가 나온 김에 좀 아쉽긴 한데 마땅히 또 들릴 데도 없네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집에 가서 조금 쉬고 그때 봐서 다시 나오든가 하려고요. <clears throat> 지금 감기 때문에 목소리가 좀 아직도 코맹맹이 소리가 나기는 하지만 계속 자막으로 처리를 하려니 자막도 제가 지금 쓰는 프로그램이 완전 기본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막 다는 게 너무 그 자막이 아니에요, 사실. 그냥 제목을 쓰는 거여서 자막도 너무 빨리 사라지고 길게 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코맹맹이 소리가 나긴 하지만 그냥 얘기로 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해볼까 하다가 제가 호주에 처음 오게 된 이유? 딱히 대단한 건 없고요. <laughs> 대단한 이유는 아니고 그냥 제가 호주에 2012년도 초에 왔거든요. 근데 그 전에 2010년도에 뉴질랜드 워홀을 갔었어요. 네, 뉴질랜드 워홀을 갔다가 일을 하면서 손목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그때 카페에서 일을 했었는데, 카페랑 레스토랑에서 일을 했었는데, 손목이 갑자기 너무 안 좋아져서 1년을 다 못 채우고 한 7개월 만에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아쉬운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그때가 이제 제가 학교를 좀 늦게 가서 대학교를 늦게 갔어요. 그래서 1년 정도 남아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학교를 졸업하고 워홀을 한 번 더 가자 이 생각을 했죠. 그때 너무 아쉬워서. 그래서 일단 학교를 졸업을 했어요. 그리고 어디로 가지? 그래서 그 당시에 저는 캐나다랑 <clears throat> 아일랜드를 가고 싶어 했는데 아일랜드는 그때 상황이 좀 안 좋았었어요. 경제적으로 좀 상황이 안 좋아서 가봤자 일자리 구하기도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영어도 굉장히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알아듣기 힘들고. 그래서 거의 뭐 포기를 했고, 그럼 캐나다를 갈까? 왜냐면 호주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 딱히 모르겠어요. 별로 내키지가 않았고, 그리고 언제든지 신청해서 언제든지 누구나 올 수 있는 거잖아요. 무슨 제한 같은 게 없고. 그래서 이제 캐나다를 알아봤는데 그 당시에는 무슨 인터뷰 같은 것도 봤어야 했고요. 무슨 내가 워홀 동안에 어떻게 생활을 할 건지 그런 에세이 같은 것도 써서 내야 된다고 그때 들었거든요. 이제 그런 거 하기가 좀 귀찮은 거예요. 그거 해도 된다는 보장이 없고. 그래서 정말 호주밖에 답이 없나? 이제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호주가 끌리게 된 이유가 호주는 세컨 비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최대 2년까지 있을 수 있는 나라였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의 워홀이 제 인생 마지막 워홀이었거든요. 제가 이제 30, 그때가 막 30이었나 31이었나 그랬어요. 그래서 만으로 30일 때까지 갈 수 있는 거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 내 인생 마지막 워홀인데 최대한 길게 있을 수 있는 곳으로 가자, 그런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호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근데 제 워홀의 목적은 다들 똑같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뉴질랜드에서 굉장히 아쉬웠기 때문에 그런 외국 생활을 좀 더 길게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당연히 뭐 외국인 친구들 만나서 그런 새로운 경험들 해보고 싶었고, 또 영어도 좀 더 늘리고 싶었고, 그리고 호주가 시급이 세다는 얘기를 듣고 돈도 꽤 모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호주에서 돈을 모으면 그 모은 돈으로 남미 여행을 한 1년 갔다 와야겠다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결국엔 가지 못했습니다. 그 얘기는 다음에 또 하도록 하고요. 일단은 그렇게 해서 호주로 왔죠. 일단 호주로 결정된 이유는 2년 있을 수 있어서. 근데 그 호주라는 나라 자체는 크게 매력적이지 않았어요. 그냥 왠지 남들 다 가는 데인 것 같고 왠지 하기 싫었어요.
그렇지만 예, 어차피 2년 있을 수 있으니까 가보자. 그래서 왔죠. 네, 처음에 시드니로 도착을 했는데 시드니에 내려서 그냥 동네를 한번 쓱 훑어봤어요. 근데 뉴질랜드랑 너무 똑같은 거예요. <laughs> 뉴질랜드랑 엄청 똑같은데 조금 큰, 그러니까 굉장히 크잖아요, 호주가 뉴질랜드에 비해서. 어디에 비해도 크지만. <laughs> 그래서 아무튼 그냥 큰 뉴질랜드구나, 그냥 그 생각을 했죠. 뭐 딱히 별 감흥이 없었어요. 시드니로 갔는데 제가 서울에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서울 같은 대도시구나. 그냥 서울이네. 큰 도시네. 그냥 그 정도? 그리고 뉴질랜드랑 비슷하네. 나무도 비슷하고 상점들도 똑같은 상점도 굉장히 많고 뭐 사람들도 그냥 보기에 비슷하고 그냥 그렇구나. 그래서 크게 막 너무 좋다 막 이런 느낌은 없었어요, 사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호주 워홀 막차를 타고 왔기 때문에 빨리 second 비자를 먼저 따놔야 했어요. 나이 제한 때문에. 그래서 시드니에서는 거의 뭐 관광 거의 못했죠. 못하고 맨날 도서관에 가서 인터넷을 쓰면서 농장 지역을 알아봤어요. 농장 지역을 어디로 가야 되나, 어디로 가야 바로 일을 구할 수 있나, 뭐 이런 거 계속 찾아보다가 결국에는 퀸즐랜드 주에 농장이 많다고 그런 정보를 들어서 일단 퀸즐랜드 주로 옮기기로 했어요. 그래서 바로 브리즈번으로 갔죠. 그래서 브리즈번으로 도착을 해서 그냥 시내 구경하고 계속 농장을 알아봤죠. 이제 그러던 찰나에 Gatton이라는 곳을 알게 됐고, 그래서 contractor랑 통화를 해서 제가 통화했던 contractor는 job이 없다고 했어요. 지금 현재는 자리가 없고 나중에 뭐 자리가 생기면 연락 주겠다 그랬었고, 근데 이제 아는 친구가 Gatton 파 농장에 contact을 해서 거기를 이제 같이 가게 됐죠. 그래서 Gatton에 도착을 했고, 거기에서만 와, 몇 년을 있었지. 일단 워홀은 Gatton에서 끝났어요. <laughs> 워홀 그 2년의 기간을 다 Gatton에서 보냈고, 계속 농장일 하면서 Gatton에 있었고, 그 이후에도 학생 비자로 바꿔서 영주권 준비하면서도 몇 년을 더 있었지?
전 Gatton에 엄청 오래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총 2012년부터 2018년까지 살았어요. 그러니까 6년, 6년 반 뭐 이렇게 살았고, 딱 6년 정도 살았나 보네요. 6년 살고, 근데 그 중에 농장 일을 한 거는 처음 2년이랑 2012, 13, 14, 15, 16, 5년, 5년 동안 했네요. 그 이후에는 이제 카페 일을 구해서 카페에서 일을 했고, 농장 일을 5년 동안 하면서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 크게 힘들 것도 없고, 물론 힘들죠, 몸이. 안 하던 일을 하니까, 안 쓰던 근육을 쓰고. 힘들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아, 진짜 너무 못하겠다, 너무 힘들다, 이런 건 아니었어요. 솔직히 재밌었어요. 이게 특히나 워홀 2년 동안에는 내가 이런 일을 어디서 해보겠어. 내가 한국에 돌아가서 농장에서 일할 것도 아니고, 그땐 여기 살 줄 몰랐죠. <laughs> 네, 근데 아무튼 그 2년 동안은 정말 재밌게 일했어요. 진짜 재밌게 일했고, 또 뭐였지? 저는 운 좋게도 다 이제 shed의 잡을 구해서, 처음에 며칠만 필드에서 일을 했어요. 바깥에서. 그러니까 밭일이죠. Gatton은 거의 밭작물이거든요. 그래서 밭에서 파 뽑고 시금치 뽑고, 또 뭐였지? Coriander라고 한국말로 고수를 뽑는 일, 그걸 뽑아서 시든 이파리를 다 제거를 하고, 이렇게 bending하는 작업까지 그렇게 하는 일을 며칠, 2, 3일 했나? 했는데 너무 못하겠는 거예요. 돈도 안 되는 것 같고 너무 힘들고, 그래서 그거는 그만뒀어요. 근데 힘들어서 그만뒀던 건 아니고 저희가 이사를 했어야 했는데 이사하는 날 저희가 조금 일찍 가겠다, 일찍 가게 해달라고 했는데 그거를 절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너무 인간적으로 좀 별론 것 같아서, 그래 그러면, 아니 그 당시 이제 가는 게 픽업차, 얘네가 픽업을 집에서부터 픽업을 해서 일터에 데려다 주고 다시 거기서 저희를 픽업을 해서 집까지 태워다 준단 말이에요. 근데 집까지 가는 차가 없었으니까 그 당시에. 그래서 이제 그 contractor한테 얘기를 했던 거였는데 혹시나 우리가 먼저 갈 수 있겠냐. 차는 저희 친구가 와서 우리를 태워주기로 했다. 그렇게 하면 안 되냐. 그랬더니 절대 안 된다. 그러면서 너네가 그렇게 해서 가면은 그 다음 날부터 일을 안 줄 줄 알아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이가 없잖아요. 안 그래도 일도 별 돈도 안 되는 그런 일이었는데 그걸 가지고 이사하는 날 조금 집에 일찍 가겠다고 하는데 그거 가지고도 뭐라고 하면서 안 된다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저희도 화가 났죠. 안 그래도 그만두고 싶었던 일인데. 그래서 그때 알겠다. 그럼 우리 안 하겠다. 그러고서 그냥 친구 불러서 왔거든요. 그래서 친구 불러서 그렇게 집에 가서 이사를 하고, 그리고 그때만 그렇게 딱 며칠 필드 일을 했고요. 그 이후부터는 운 좋게도 계속 shed job을 했어요. Shed job이라는 게 뭐냐면 그냥 실내에서 일을 하는 거예요. 실내에서. 그러니까 바깥에 필드에서 밭작물을 다 수확을 해오면 실내 shed에서 그거를 washing 작업을 하고 다시 packing 작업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마트나 시장 쪽으로 내보내는 거죠. <clears throat> 네, 그래서 실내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수월해요, 솔직히. 그런 뭐 햇빛을 볼 일도 없고, 그냥 힘든 거라면 그냥 한 자리에 오래 서서 그냥 계속 약간 공장 같은 거죠. 그렇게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그거 외에는 크게 힘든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shed job만 그렇게 했었고, 그것도 다 대부분 쉬운 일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쉬운 일 편하게 하면서 남들 버는 것만큼 다 벌었고, 시급도 다 제대로 챙겨 받았고, tax도 다 받았고, 연금까지도 다 넣어주는 그런 좋은 회사에서만 일을 했어요. 그래서 그랬는지 모르지만 저는 되게 만족스럽게 농장 생활을 했고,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농장 오는 거를 되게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도 저는 추천을 하고 싶어요. 한번 와보면 농장 사람 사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막 그런 데서 어떻게 살아? 막 이런 사람들 많아요. 그러니까 물론 굉장히 안 좋은 농장들도 많대요. 저는 Gatton에만 있어봤으니까 모르는데, 뭐 카불처나 이런 데는 굉장히 뭐라고 해야 되죠? 그런 숙박 시설도 열악하고, 그리고 contractor라고 불리우는 그런 사람들이 되게 완전 악덕 contractor고, 그래서 돈도 잘 안 챙겨주고 cash job, 그래서 tax도 안 넣어주고 연금도 안 넣어주고 그냥 cash로 그렇게 하고, 그리고 결국 농장에서 일하는데 second 비자도 못 받고 이런 경우가 있다고들 하더라고요. 네, 근데 그런 지역만 좀 그렇게 악명 높은 그런 지역이 몇 군데 있어요. 그런 데만 피하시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무튼 제 농장 얘기는 엄청 길죠. 농장에 5년이나 있었으니 제 농장 스토리가 굉장히 많은데 그거는 다음에 짧게 짧게 해서 한번 올려볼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자면 정말 5년이 걸릴 수 있어요. <laughs> 그래서 짧게 해서 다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고요. 예, 지금까지 제가 호주에 오게 된 이유, 계기, 목적, <laughs> 그렇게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일단 외국 생활 해보고 싶었고 외국인 친구들이랑 친구들도 사귀고 그런 새로운 문화를 좀 경험하고 싶었고요. 영어도 늘리고 싶었고 돈도 벌고 싶었고 근데 이제 보통 한 가지 목표만 정하라고 하는데 저는 그게 막 정말 다 이렇게 해야겠다 이게 아니라 가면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겠지 그런 막연한 생각에 왔던 것 같아요.